하면 돼. 가자. Let's go.
오케이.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목요일이고 청소 끝내고 오늘은 클라이밍을 하러 갑니다.
Oh yeah.
연수형과 제이형.
Oh yeah. 클라이밍.
제 인생 첫 클라이밍 가서 한번 재밌게 하고 오겠습니다.
어떻게 클라이밍을 처음 할 수 있어?
클라이밍 살면서 한 번도 안 해봤어. 진짜.
갈 기회가 없긴 하지. 너는 약간 빡센 운동 좋아하니까. 클라이밍도 근데 빡세긴 해.
근데 빡셀 것 같아서 못 갔어 사실.
오늘 근데 너가 일단 운동을 잘하니까 잘할 것 같긴 하거든.
아, 힘으로.
근데 내가 얼마 전에 운동 좀 좋아하고 그 풀업도 한 삼십 개씩 하는 형 데리고, 데리고 갔었는데 나보다 못했어.
네. 음. 네. 진짜로?
어.
근데 형이 잘하잖아요.
아, 나는 이제 오래 했으니까, 난 한 사 년 했으니까. 오늘 이제 연수와 제이의 대결.
저는 옆에서 그냥 매달려 있는 것부터 제대로 하는 걸로. 오케이.
글로 빠지면 안 돼, 알겠지? 소스 버리면 안 돼!
어. 전 형한테 빠져버렸어요.
아, 또 말,
<laughs>
말도 저렇게 한다. Flirting 오지게 한다니까, 연, 연수.
일단은 클라이밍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어?
햄버거 중국 요리. 골라.
아, 둘 다 너무 맛있겠다.
네가 원하는 걸로 가자.
아, 둘 다 너무 맛있겠다. 어떡하지? 형이 하나 골라줘요.
근데 맘스터치는 어디 가서도 먹을 수 있는데 불화문은 여기밖에 없어.
아, 그래, 가자.
오케이, 그럼 가자. 오케이. 어, 뭔가 이름이 되게 특이하다. 브라문.
돌아볼게.
아, 볶음밥도 너무 맛있겠다.
나는 이 삼선 간짜장.
와, 나도 이거 먹을래. 삼선 간짜장. 형 뭐 먹어요?
짬뽕.
와, 이것도, 어, 그러니까 내, 내 딱,
와, 똑같은 거 고르네.
침착해, 침착해.
딱 이거 같다. 와.
어, 똑같은 거 말하네.
이거 두 개 이걸 해서 쉐어합시다.
아, 그럴까?
국물은 맛보기만 하면 되잖아.
어, 그치, 그치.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가서
간짜장, 간짜장 나한테 앞접시로 하나 주시면 되잖아. 그다음에 이걸 쉐어합시다.
어, 너무 좋아.
군만두 할래, 꿔바로 할래?
난 다 괜찮아. 다 먹고 싶어.
몇 개 시켜요? 두 개?
몸 무거워지면 못 올라가.
그럼 여기서 그럼 여기서 그럼
클라이밍 접고 밥이나 먹고 가자.
아, 꿔바로?
오케이 오케이. 진짜예요?
진짜?
오케이, 진짜 합시다.
진짜, 진짜.
크게 갑시다.
너무 맛있겠네. 와, 꿔바로 진짜 맛있겠다.
이게 꿔바로야?
네. 근데 전 탕수육이랑 꿔바로랑 크게 막 맛 차이를 막 모르겠어요.
꿔바로가 더 쫀득쫀득한.
좀 더 시큼한 맛이
저 어디 가냐?
<clears throat> 엄청 바빠. 전화 주고.
어, 뭐야?
What? 뭐야?
아, 장난치지 마.
아니, 형, 되게
크리스마스에 연우가 열받게 하더니.
자, 여기 어느 누구 동네죠? 제 나와바리입니다. 다들 조용.
아, 이럴 거 많았어.
다들 조용.
연수 형, 와, 와, 연수 형 진짜 잘한다. 이거 대박이야.
아,
전화하는 척 하면서 계산을.
나 실제로 전화했어. 다음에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잘 먹겠습니다.
아,
그래서 맘스터치 안 가고 여기 온 거예요.
어, 진짜?
맘스터치 가면은 더치페이 키오스크 해야 되잖아.
연수 형 진짜 너무 멋있어.
아.
Cheers. Happy New Year.
만 팔천 원 확실히 근데 여기가 낫죠.
잘 먹을게, 진짜.
조
아, 너, 너도
와, 냄새 짠다. 어, 잘 먹고 고마워요.
연수가 딱
음.
아직도 할 수가 없네.
와.
와.
음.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음. 와, 진짜 맛있다.
음.
와. 엄청 많이 나온다.
한 숟가락씩 나눠 먹읍시다.
형 먼저 먹어주세요.
그냥 그래서 잡접시 딱 해가지고.
음, 어, 그만 줘.
아, 살쪄, 살쪄. 그만 줘. 형 살찌우는 거야. 아, 아니, 너 쓰럽 해드니까.
그만 좀 살쪄. 꿔바로우를 먹으며.
그만 줘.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양이 원래 이렇게 많아요?
네.
와, 대박이다.
오, 감사합니다. 이야.
와, 윤기가 짜르르 흐르는데?
와, 턱에 구멍 뚫릴 것 같아. 와, 아. 나 배불러서 못 먹겠어.
다 못 먹겠어.
다 못 먹겠다고요?
고맙다, 연수야.
고맙습니다.
연수형, 너무 잘 먹었습니다.
제가 잘 먹었습니다. 제가 잘 먹습니다.
너무 잘 먹었다, 진짜. 아,
감사합니다.
제가 잘
아.
아니, 차도 태워주고, 음식까지
먹었습니다.
그니까 오늘, 아, 너무 많이 먹었다.
어쩌라는 거야.
큰일 났다.
아, 너무 많이 먹었다, 진짜.
이거 뭐 매달릴 수 있겠나, 이거. 아, 큰일 났다, 이거. 이제 밥 먹고 클라이밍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대박. 신기하다. 와선 안 될 곳에 온 것 같아.
<laughs> 진짜?
<laughs> 이 고인물 파티에 이 뉴비가 등장한 그런,
낯선 곳. 나도 처음 왔을 때 그랬어.
와도 되는 거 맞죠, 저? 저 구석에서 좀 짜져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
너 벌써 이거, 이거 붙었잖아.
어, 맞네.
그렇지.
나 뭐,
클리니. 클리니.
클리, 클리닉 붙었어, 클리닉.
일단 기본적인 거 알려줄게.
뭐부터 하면 되는지. 와, 형 신발도 있어요?
어, 난 신발 있어.
와, 전, 완전 전문가네. 와, 대박.
나 사 년 했다니까.
한 번 하면은 신발 사고 싶어질걸?
아, 진짜로?
이게 한 번 하면 신발 사고 싶어져.
일단 기본적인 안전수칙을 누가 하고 있을 때 저 위에 올라가면 안 돼.
네.
내려오면은 들어갈 수 있고. 또 뭐 낙법 같은 거는 잘 알잖아.
일단 뭐, 그거는 안 다치게 알아서 잘하면 되는 거.
어, 저런 식으로 해야지. 난이도를 좀 이따 보여줄게. 난이도.
완전 쪼랩 난이도로 가야 될 것 같아.
저기 이게 난이도 표. 보통이 이 색깔 정도에서 하고, 파란색 넘어가면 그나마 좀 잘하는, 빨간색은 좀 많이 잘하는, 나, 내가 빨간색 정도 해.
음. 와. 와, 진짜요?
여기는 약간 천상계 느낌.
어, 지금 진짜 잘하나 보다.
이제 그래서 주황색부터 아마 시작하면 될 거야.
오케이, 오케이. 해봅시다.
주황색 몸풀기 있고 스타트에 적힌 거를 양손을 잡고 시작하면
근데 스타트가 두 개인 것도 있어.
같은 색깔 홀드만 사용해서 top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top을 양손으로 모으고 삼 초간 모으면 끝. 색깔 없는 이런 회색이나 이렇게 화살표가 되어 있는 거는 다운 홀드예요.
아,
그래서 이거는 사용해도 돼, 내려올 때도.
음.
그러니까 내려올 때는 사실 아무거나 다 잡고 내려와도 돼. 안전하게만 내려오면 돼.
아,
일단 주황색부터 시작하자. 내가 봤을 때 파란색은 너무 쉬워, 나한테.
어, 제이형 한번 보여주세요. 예,
스타트에서부터 top까지 가면 되는 거거든.
예, 예.
빨간 bouldering만 잡고.
재밌겠다. 아, 그래.
아, 그러고 있다. 끝.
간다. 어, 그렇게 하면 돼. 쉽지? 자, 초, 어, 쉬워.
형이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초, 주황색은 쉬워. 초록색으로 바로 가도 될 것 같은데.
<coughs> 초록색?
어, 실망인데? 벌써 떨어지면 어떡해. Nice. Nice, nice. 팔 힘을 많이 쓰긴 한데, 다리 힘을 많이 줘야 팔이 늦게 털려.
네.
그러니까 많이 할 수 있는 거야.
다리를 많이 써야 돼.
어, 다리를 많이 이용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 바로 올려버리네. Nice. Nice, nice. 기초 근력이 있어서 잘한다.
<coughs> 일단 딴 것도 해봐요.
파란색 더 난이도 올릴까?
하나, 하나 올려봐요. 형이 봤을 때 제 어떻습니까?
난 처음, 난 처음 했을 때 초록색도 못했어.
내가 너무 근데 힘으로만 올라가서 그래도 괜찮아.
근데 처음에는 어쩔 수 없어. 그죠? 잘 모르니까.
이 밴드 나 너무 <laughs> 아,
근데 이거 끼고 뭐 파란색 빨간색 끼면은 뭐 두 사람 잘한다 이런, 이런 얘기 들을 거지.
어, 진짜? 네, 한번 열심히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어, 저렇게 누워있으면 아- 아무것도 안 보이겠다. 아, 와, 진짜 잘한다. 와, 아니 이게 보기에는 겁나 쉬워 보이는데.
끝났네? 잡고, 어, 그거 잡아야 돼. 저걸 잡아야 돼. 어. 나이스. 그, 오른, 팔 힘 빼면 안 돼. 어, 발 걸어. 뒤꿈치 걸어. 왼발. 걸고, 오른손으로 빨간색에 붙어있는 거 잡아. 어, 나이스. 잡고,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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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잡고 일단 넘어가 보자.
어, 넘어가. 나이스. 야.
와, 와, 했어.
잘한다, 잘한다.
했어. 와, 대박.
저 노란색 해봐야겠다.
했다, 했다, 했다.
내가 했어. 근데 개 힘들어.
아, 근데 이게 연습하라서 신발이 미끄러워서.
<laughs> 아, 이게, 아, 여기 서 있는 것도.
아, 중심 완전히 잡아야 돼, 진짜. 집중 완전 빡 해야 돼.
없어, 없어. 손 없어. <laughs> 그 왼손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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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역시 밸런스. 조심해야 돼, 발. 안 미끄러지게. 팔 안 닿아요. 팔 안 닿아요. 잡을 생각하지 마, 지금. 왼발부터, 왼발부터. 왼발 올라가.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왼발 올라가고, 팔, 팔 제대로 잡아. 팔 제대로 짚어. 어, 그거 잡으면 잡을 수 있어. 어, 나이스. 팔 조심해야 돼. 안 미끄러지게. Nice. Nice.
와, 이게 왜 형이 저기서 저렇게 부르르 떠는지 알 것 같아. <laughs> 와, 형, 와, 저기 다 <laughs> 미쳤다.
왼손으로.
저기 닿네. 와, 저기서 저기 탑이 다.
와, 진짜.
<laughs> 아, 빨, 빨간색, 파란색 저, 해- 빨파 저 해볼까요?
이거 개 어려운데? 오, 대박.
오, 뭐야. 되게 잘한다. 와, 대박. 와, 대박.
반동. Nice. 아, 저걸 잡으면 쉬워져. Nice. 어, 잘한다. 첫날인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Nice. Nice, nice. 아, 그거 아니야, 밟는 거 아니야. 왼쪽으로 가, 어. 거기서, 거기서 약간 애매해. 어, nice. 너무 잘해. 아, 빨간색 깼어.
빨간색 했어.
미쳤다.
대박.
어, nice. 왼발 올라가고, 왼발. 그, 어, 그, 그 오른발을, 아, 까비. 연우의 야망 있는 눈빛. 야망 가득한 눈빛. Nice. 왼발 올리고. 어, 거기. 오른손 올리고, 오른손 조금 더 올려. 어, 그리고 오른발 저기 볼록한 튀어나온대. 거기 잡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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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 아, 힘들어, 힘들어. 어. 더, 더. Nice. Nice, nice. 그리고 왼발, 왼발, 왼발 한 번 더 올라가. 올라가. Nice. 그리고 살짝 점프하듯이 해야 돼. Nice. 버텨, 버텨. 드.
아,
Nice. <laughs> 제대로 깼다. 이거 진짜 제대로 깼다.
아, 너무 무지성으로 올라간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대로 한 거야, 이거.
아, 진짜? 아, 힘들어.
나 첫날에 빨간색 두 개 미친, 미친 거야.
이제 잘하는 거예요?
미친 재능인 거야.
근데 재밌다. 힘들긴 해도 깼을 때 그 성취감 대박이다. 그러니까.
됐다.
와, 대박.
넌 다 깼지. 바로, 바로. 나 바로. <laughs>
와, 많이 빡세다 저거. 와, 대박.
와, 씨, 뭐야.
와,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냐고. 나이스! 와, 됐다. 오른발 올리고. 저기 가야 돼. 아니, 아니야, 그 위에. 오! 오, 됐어! 와.
와, 뭐야. 개사기. 개사기.
와, 해봐, 해봐.
개사기.
나이스! 가자, 가자. 멋스러워, 멋스러워. 진짜 멋스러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가.
아쉽네요. 그래도 재밌었어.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처음 치고 충분히 즐겼다.
팔에 힘이 없어.
저도
아, 시다, 집에 갑시다.
오늘 재밌게 놀았습니다.
아, 정말 재밌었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어, 고맙다.
덕분에, 덕분에 너무 재밌었어요.
덕분에
내일 봐.
조심히 가세요.
바이바이. 내일 봐요.
아, 아, 너무 재밌어.
재밌지, 재밌지.
진짜. 여운이 막 남아.
뭔가 이 새로운 거 하면 재밌지.
일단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가지마. 안 돼.
조심히 가요.
내일 뵙겠습니다.
지금 재밌었어요. 재밌게 놀고 내일 봐요. 저는 이제 집에 왔고 바로 씻고 왔습니다. 와, 클라이밍 하고 오니까 집에 오는 지하철에서 계속 잤어요. 제 형이랑 헤어지고 집에 도착할 때까지 계속 잤습니다. 아, 이 손끝이 엄청 저립니다. 이게 진짜 전완근이 털린 게 장난이 아니고 이 손끝 마디가 저려요. 진짜 클라이밍 재밌는 운동인 것 같고 진짜 잘하는 사람들 보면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이 형이 평소보다 유독 더 멋있어 보였어요. 원래도 멋있는 형이지만 이렇게 클라이밍 잘하는 모습을 보니까 야, 너무 멋있더라.
그래서 마지막에 그걸 못 낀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처음인데 이 정도면은 만족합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이렇게 뭐 이것저것 많이 해보면서 새로운 취미를 찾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새해 목표 다 정하셨나요? 제 새해 목표는 저는 원래 후회 없는 하루를 살자가 제 다짐이었는데 올 한 해는 후회 없는 하루 말고 만족할 수 있는 하루를 살아보자, 이렇게 한번 다짐을 해봤습니다. 그 다짐을 가지고 올 한 해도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가 삼월 달에는 학교 복학 이슈가 있고, 그리고 제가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있는 스웨덴 서울에서도 이것저것 열심히 많이 해봐야 되기 때문에 올 한 해 아주 바쁘고 재밌고 뭐 여러 가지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도 봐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